뚜비 안녕하세요. 이 브롤스타즈로 또 돌아온 에이스투스입니다. 저 위에 보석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실수로 아무튼 지금 초대가 와서 같이 해보려고 초대를 했는데 그 전에 아무튼 저기 보석을 제가 써버렸어요. 30개를 브롤스타즈 하나를, 이거 퀘스트 하나를 보석으로 깼거든요. 아무튼 이번에 가보겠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연휴도 다 지나갔는데 어떻게 지내신지 모르겠네. 요즘 방구석 래퍼 원선분께서 계속 리뷰 그거 하는 게 올라오는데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도. 계속 공격을 하다니. 이리 와라. 아, 뭐야, 그 퀘스트 뭐지? 챌린지 다들 깨셨나요? 오, 저 루카스 저분은 깨셨네. 저는 그거 램댕 큐로 했다가 못 받았어요. <laughs> 참 삶이란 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가 참 많네요. 이번에도 짜증나게 그 뭐야, 그 뭐지? 보석으로 또 보석 30개 날리질 않나. 저 챌린지를 실패하질 않나. 암튼 노멀 클리어했습니다. 노멀이야 가볍게 클리어하는데 좀 뭘까? 얘 말고 누구로 해볼까? 로자.
로자로 해보겠습니다. 연휴가 끝났는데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Hello, hello, hello.
이번 브롤패스 이 스킨 뭐야, 이 로사 스킨도 저는 꽤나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Botany for the win.
아, 요즘 뭔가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일이 약간 막 세상이란 게 자기 뜻대로 풀리지가 않아서 많이 상심하고 있는데 짜증나게도 브롤스타즈에서도 도와주질 않네요.
Leave me alone.
제가 뭐야 상자를 몇 개 모아뒀었는데 그걸 다 까버렸어요. 신규 brawler가 하나라도 나올 줄 알고, 아, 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일부러 깠는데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하나도. 그래서 그것도 조금 안 좋은데 보석 30개를 실수로 날리질 않나, 저게 저 핀 저거 챌린지를 실패하질 않나. 아, 뭔가 짜증이 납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죠. 그래야지 사는데 더 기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laughs>
You're having a laugh.
긍정적인 마인드. Hard clear. Hard도 이렇게 완료.
I rose to the occasion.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Hello, hello, hello.
You can't make me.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Go go. Let's get it.
Pedals to the metal.
No rest for the wicked.
여기서 존버하다가 오면은 그때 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뚜시. 야씨, 뭐하는겨. 나 두 마리 다 잡아 죽었어.
Leave me alone. I rose to the occasion.
Expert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You're having a laugh.
아, 이게 조금 피곤하네요, 요즘. 왜 그럴까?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아이씨. 자, 다 잡아 죽었어. 너도 잡아 죽었어. 이리 와. 나 들어와. 삐용. Expert도 클리어했습니다.
You throw, girl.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이번에는
Can't make me.
누가 어딨어? 얘로 해봐야겠다.
Don't mess with the bull. Boring.
요즘 날이 추워져서 그런가 좀 피곤한 것 같아요.
New high score.
아 맞다. 그리고 요번에 그 뭐냐 또 보상으로 메가 상자를 하나 줬는데 거기서는 신규 brawler가 조금 떴으면 좋겠네요. 제가 상자 한 40개 영상으로는 안 찍었는데 한 몇 개, 한 40개 정도 깐 것 같거든요. 근데 신규 brawler 하나도 안, 물론 지금 제가 안 나온 게 그 매그 그 전설 그거랑 그 뭐야 또 그 뭐지?
New high score!
이게 뭐야 요 저번 chromatic brawler 걔 롤라인가? 걔랑 그 저번 시즌 chromatic brawler S3 이렇게 애쉬 이렇게 세 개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게 상자로 안 나오네요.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그런 거 보면 볼수록 그때 그 140 메가 상자 그게 너무 아까워. 좀 안 샀던 게 조금 아쉬워요. 그걸 샀으면은 아마 뽑지 않았을까. 뭐 하나 정도 뽑았을 것 같거든요. 140개 메가 상자면. 아 그때 할걸 몰랐어. 있는지도 몰랐어. 있는지도. 아무튼 마스터도 완료. 이제 한 판만 더 깨면은 그 뭐야 그거거든요. 그 뭐라 그래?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그 한 판만 더 깨면은 crazy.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Crazy. 아 이게 내가 준비를 안 했었네. Go go.
New high score!
저는 여기서 또 대기하다가 오는 걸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자자자, 이거 해주고. 8비트 저거 뭐야, 16연사인가? 저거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쟤를 잡아주었습니다. 자, 이제 이따가 깔아주고. 오, 오, 너무 세. 와, 엄청 세네. 저 역시 노란색 쟤네들은 되게 세요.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얘로 와씨. 일단 클리어는 했어요. 클리어는 했는데 와, 엄청 물려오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스터까지 완료. 응? 이제 채팅하는 거 없나? 채팅할까? 8비트 스킨. 잠시만. 그 챌린지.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아씨.
와, 저 호랑이 핀 이쁘죠? 아무튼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무튼 이거 클리어는 다 했고, 자, 이번에
You can't make me!
잠깐만, 잠깐만 해주고, 상점에서 자, 이거부터. 뭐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는데 과연 여기서는 방금 근데 그 뭐죠? 버그인가? 아무튼 요번 상자깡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다는 거 알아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뚜바.